안녕하세요. 낚시 유튜버 밀류유떼입니다. 9월 쭈꾸미 낚시 시즌을 맞이해서 MJT 회원들과 함께 오천항에 출조했습니다.
네, 선장님 오늘 주 어종이 어떤 건가요?
이제 9월 1일이 금어기가 해제되는 날이라 오늘 처음으로 쭈꾸미 출항했습니다.
네. 아, 쭈꾸미 출항하셨어요?
예.
오늘 저기 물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때는 5물이에요.
다섯 물이요? 그러면 쭈꾸미 낚시하기에는 어떻게 좀 좋은 물때인가요? 아니면은 좀,
이제 얕은 포인트 위주로 가면은 물이 조금 조류가 세도 그래도 잘 잡을 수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잘 잡을 수 있어요? 그 주 포인트는 그러면 어디 근처예요? 뭐 섬도 많이 있는데 주로 어디로 이렇게 가실 계획이신가요? 네.
초반에는 이제 원산도고요.
완산도요?
예, 이제 조금씩 쭈꾸미가 퍼지면 거의 오천 거의 전 지역, 예, 해안권까지도 이동하고요.
네네. 네. 네네. 생각하고요.
쭈꾸미 나온다면 다 어디든 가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좀 안전하게 또 코로나도 있고 한데 안전하게 좀 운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자, 첫 포인트 원산도 쪽 지금 첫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쭈꾸미 대첩이네요. 오늘 금어기 풀리는 날인데 많은 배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잘 나오네요.
네, 담그고 딱 5초 만에 물었습니다.
이야, 손맛 어떠세요?
손맛은 일단은 가볍긴 한데, 그래도 묵직한 게 느낌이 좋네요.
네네. 아, 지금 채비는 어떤 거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채비는 일단 좀 사이즈가 쭈꾸미가 작은 것 같아서 작은 에기 하나랑 조금 큰 에기 하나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봉돌은 몇 호 사용하고 계신가요?
봉돌은 14호 쓰고 있어요.
14호요? 오늘 다섯 물이라 좀 무거운 거 쓰시네요.
네. 네네.
아, 네. 많이 잡으세요.
네. 누나라 지금 빨리 잡아야 돼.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옆에.
후! 야, 축하드립니다.
그냥 일반 에기.
일반 에기? 직결 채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히트!
채비 비법이 있나 본데? 와우. 위에서도 물어요, 쭈꾸미가? 아, 위에서도 물어요? 아, 2단 채비로 지금 쭈꾸미를 마구마구 잡아내고 계십니다. 몇 마리 정도 잡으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시즌 초반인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한 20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는
20마리 정도? 야, 잘 잡으시네. 50수? 한 2시간밖에 시작 안 했는데 50수를 하셨어요? 자,
오늘 이 레드도 아니에요. 낚싯대. 오늘 낚싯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낚싯대를 안 갖고 오신데 50수? 야. 자, 이분의 채비를 한번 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지금 공개해도 되나요? 이 채비? 오! 역시 어우, 챔질이 남다르셔. 이렇게, 오! 요 채비입니다, 여러분, 요 채비. 현재 저희 배 장어 요 채비입니다. 저렇게 shaking, shaking 액션 하시다가 요렇게 챔질 하셔서 잡으시면 돼요. 자, 두 개씩 한번 보여주세요.
오천항 쭈꾸미가 나왔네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너무 작은 거 방생해 줄게요. 잘 가라. 엄마 모시고 와. 슈. 와, 사이즈 좋은 쌍거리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 10시 정도 됐는데 몇 수 정도 하셨어요, 대략?
한 70여 수 한 것 같아요.
70여 수?
네.
아이고, 한 150여 수는 문제 없겠는데요? 200수까지 한번 도전 한번 해보죠.
꾸준히 잘 나오면 아마 200수 넘길 것 같아요.
200수까지요?
네.
야, 200수 꼭, 어이구, 히트! 우후! 적절한 타이밍에 딱 나왔네. 자, 200수 도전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쭈꾸미 낚시 어렵지 않습니다. 바다에 한번 나와보세요.
우와, 야, 애자 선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센스 있으셔. 와우, 와우. 와우, 사방에서 쭈꾸미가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 이야, 멋있습니다. 사이즈 괜찮은 것도 있다, 그죠? 오, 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쭈꾸미 낚시 시즌을 맞이해서 많은 선단이 오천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어우, 사이즈 크네요.
네.
채비가 어떻게 돼요?
채비는 제가 작년부터 쓰던 건데, 네, 요즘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직결 채비인가요, 이게 지금?
네, 이제 도래, 핀도래 해갖고 양핀도래로 해갖고, 네네.
네. 양핀도로를 해서요. 엄청 많이 잡으시던데요. 몇 수 정도 잡으셨어요?
한 170.
170마리요?
네.
아이고, 아직 몇 시간 남았는데, 한 250 채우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어떻게 세? <laughs> 이거 어떻게 세? 이거.
지금부터는 두 번째 쭈꾸미 낚시 포인트로 이동해서 후반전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히트!
와, 쌍거리!
히트! 어이, 쌍거리! 우! 아, 축하드립니다.
야, 쌍거리!
사이즈 괜찮은데요?
네, 지금 이 시기에 사이즈가 상당히 많이 커 있는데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쌍거리. 네. 히트! 장거리 히트! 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쌍거리, 한 마리 떨어지고.
쌍거리, 아, 축하드립니다. 히트, 히트! 히트! 후! 오, 어이구, 사이즈 좋다. 9월 1일인데. 그죠? 작은 것도 있지만 제법 큰 것도 있어요.
네, 큰 것도 있어요.
히트, 히트! 떨어졌어. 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후, 축하드립니다. 후! 쭈꾸미만 나오게. 아, 여기서 나왔다. 후, 축하드립니다.
오! 야, 이 채비는, <laughs> 이 채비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선생님 오늘 수고하셨는데요.
네.
총 조황이 좀 어떻게 됐을까요?
그때에 비해 그래도 괜찮게 나와줬어요.
네. 어,
잡으신 분들은 250수 이상 하셨고요.
어,
보통 한 170에서 한 200수 사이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음,
사이즈는 생각보다 뭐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네. 어,
지금 뭐 딴 때 같으면 한 9월 한 중순 사이즈인데 지금 초부터 사이즈가 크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마어마하다, 여기서 보니까.
밀류대와 함께한 오천항 쭈꾸미 낚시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편 조행기는 안면도에서 진행하는 쭈꾸미 낚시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